이천십팔 년 팔월 에스비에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어, 대환란이 곧 닥치는데 어, 남태평양의 섬 피지가 그 대환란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고 속여서 약 사백 명의 신도들을 집단 이주시킨 은혜로운 교회 신옥주 목사 사건을 파헤쳤습니다. 티비에서는 그녀의 말에 속아 피지로 넘어간 약 사백 명을 취재하였는데 그곳 사람들은 한 명당 약 삼천만 원의 이주 정착금을 내고 어, 그곳에 도착해서는 여권을 빼앗기고 하루에 열네 시간씩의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을 어, 여과 없이 티비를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어, 먼 타국에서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염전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선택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을 피지로 이주시킨 신옥주 목사를 구원자 혹은 메시아로 섬겼습니다. 어, 신옥주 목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만 은밀한 것을 계시하셨다라고 주장하였고, 이 주장에 속은 성도들은 그녀의 호화로운 생활을 위해 희생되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하나같이 앞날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옥주 목사는 그 점을 이용하였습니다. 이와 어, 비슷한 일이 이천십일 년 오월 십일일 모 공중파 아침 방송에 어, 입양의 날이라는 그러한 특집의 한 부부 목사의 사연이 감동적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자신이 낳은 두 명의 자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곱 명의 아이들을 입양한 이 이야기는 매년 오월 십일이 되면 입양의 날이죠. 이 날이 되면, 어, 전후로 해서 단골처럼 공중파에 등장하곤 하는 그런 아주 동-, 단골 메뉴의 손님이었습니다. 이들은 헤븐포인트 교회 곽세지 목사 부부입니다. 소위 문화사역의 선두주자였던 이들 부부는 해마다 창작 공연과 창작 뮤지컬 등을 통해 교회의 이미지가 좋아지고 약 오백 명에 이르는 중형교회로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겉모습과는 반대로 내부 고발자에 의해 드러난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갖은 폭행과 폭언, 또한 자신의 딸에 대한 낙태의 강요, 교인들을 문화사역의 명목으로 착취하는 등 세간에 알려진 모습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모습에 많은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나 우리 교회 주위에 이러한 교회가 있다는 사실에 더욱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녹취록 중에는 어, 교인을 때리면서 하는 말이 여과 없이 들려졌는데 특히 찬양팀이나 워십팀, 코러스팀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무작위로 때리고 몽둥이를 가져와서 보는 데서 내가 니들 눈에 사람으로 보이냐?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느냐? 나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며 폭력을 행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게 있어. 내가 기도하는데 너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예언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서 내가 조명을 맡았으면 좋겠다, 또는 바닥, 바닥을 설치하는데 너가 그 바닥을 해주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신에게만 은밀하는, 은밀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고 사람들에게 말하였고, 그것을 성도들은 사실로 받아들여 그 갖은 수탈과 착취에 이용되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앞에서 언급한 신옥주 목사와 곽세지 목사의 말도 안 되는 소리에 현혹되어 자신의 삶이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그녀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는 걸까요? 저는 그것을 은밀한 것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한 불안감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것을 알아낼 수 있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찾아갈 것입니다. 어, 대표적인 게 선거철이죠. 선거철만 되면 그렇게 정치인들이 유명하다는, 용하다는 점집에 그렇게 들락날락거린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입시철이 되면 또한 어, 점장이들이 어떻게 해야 대학에 가고 어떻게 해야 좋은 점수를 받는지 점장이들이 그걸 가르쳐 준다고 해서 많은 학부모들이 그런 점집을 드나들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곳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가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오늘 말씀에 있어서 느부갓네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길가메스 전투에서 승리하여 중동 일대의 패권을 쥔 듯하였지만 아직도 애굽은 강력했고 언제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자객들을 보낼지 몰랐기 때문에 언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그것만 알고만 있다면, 무슨 일이 언제 쳐들어올지 그 날짜만 알고 있고 언제 나를 죽이러 올지만 알고 있다면 그러한 뭐 그런 것쯤이야 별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밤에 자신이 꾼 꿈은 더욱 그를 피를 말리게 하였습니다. 분명히 앞으로 일어날 어떤 일에 대하여 알려주는 꿈임에는 틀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지혜자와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에게 이 꿈이 무엇인지 알아내라고 하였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느부갓네살의 이러한 요구에 바벨론의 학문을 연구한 소위 엘리트 집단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마땅한 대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어떠한 꿈을 꿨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한번 알아맞혀 보시겠어요? 제가 지난 어젯밤에 무슨 꿈을 꿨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알겠습니까? 별을 통해서도 하늘의 이치를 통해서도 바벨론의 신들은 느부갓네살이 어떠한 꿈을 꿨는지 알아낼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석할 수조차 없겠죠. 이로 인한 느부갓네살의 분노는 극에 달하여 모든 지혜자들과 술객과 점치는 사람들을 찾아 죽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게 부당해 보이나요? 사실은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먹여주고 입혀주고 가르쳐준 건요, 이런 때를 대비한 거예요. 이러한 때에, 이러한 때를 대비해서 그들을 가장 좋은 교육을 시켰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했던 건데, 정작 자신이 가장 중요한 그 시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다 없애버리겠죠. 하... 내가 그런데 이 명령을 받고 있던 그 나가서 누구든지 분노한 이 느부갓네살은 닥치는 대로 이제 자기 술객들과 점치는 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받고 나갔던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왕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여러분, 다니엘을 소개할 때 다니엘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바벨론식의 이름이었던 벨드사살이라고 말하지 않고 다니엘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유다 자손 중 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이 부분을 기록할 때 왜 이렇게 다니엘이라고 하지 않고 유다 자손 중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을까요? 여기에는 사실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보통 구약 성경에서 유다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북이스라엘에 둔 것이 아니라 바로 남유다에 두셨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유다다라는 말은 곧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당시 바벨론 사람들에게 유다 사람이라는 표현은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리옥은 느부갓네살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데리고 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다니엘은 자신이 알고 있는 은밀한 것은 지혜자들도 할 수 없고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바벨론의 신들은 당신께서 당신께 은밀한 일을 보일 수 없습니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이 은밀한 것이 누구로부터 왔는지 명확하게 느부갓네살에게 말하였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생각하는 은밀한 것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은밀한 것은 다릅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은밀한 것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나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느부갓네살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이제 무슨 일들이 벌어질까? 이 나라에 무슨 일들이 벌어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이번 입시에 우리 아이가 대학을 갈 것인지 아니면 재수를 해야 할 것인지, 어, 재수를 하는 것이 나을까? 점수가 애매한데 점, 어, 재수를 해서 일 년 더 공부하는 것이 더 좋은 대학을 갈 것인지, 어, 이런 것들이 아마 은밀한 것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코로나로 인해 최근에 뭐 배달업이, 배달업이 호황이라는데 지금이라도 그 배달업에 뛰어들어야 할지, 그 시기가 언제인지, 언제 뛰어들면 망하지 않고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을까, 사업을 통해서 재물을 좀 벌 수 있을까, 아, 우리의 은밀한 것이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기 위해 용하다는 점집과 그리고 신, 무슨 신내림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것들을 알려주는 목사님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은밀한 것이 정말 그럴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다니엘이 보았던 하나님의 은밀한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추구해야 할 은밀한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먼저 느부갓네살의 꿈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어떤 꿈이었는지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한 큰 신상이 있었는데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금과 은이라는 것은 우리 종교적인 맥락에서 보면 아주 장엄하고 귀한 것, 고귀한 것을 말할 때 이 금과 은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서 보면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렇게 하듯이 금과 은은 정결과 고귀함을 나타내주는 상징적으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고귀한 머리와 가슴과 두 팔과는 다르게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종아리는 쇠로, 심지어 일부는 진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살던 당시 바벨론에서 놋과 철은 주로 무기를 만들 때 사용되었습니다. 강함과 단단함을 표현할 때 주로 놋, 그보다는 강철로 강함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런데 발의 일부가 진흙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전의 놋과 철의 철과는 다르게 진흙은 약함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진흙은 우리들도 아시다시피 진흙 위에 아무리 좋은 것을 세운다고 해도 그것은 든든해 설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아무리 튼튼하게 콘크리트로 진다고 해도 진흙 위에 짓는다면 그 건물은 금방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정결하고 고귀한 은과 금으로 된 것을 강력한 놋과 철로 떠받치고 있지만 그 토대는 진흙처럼 불안하다라는 것을, 불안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손대지 않은 돌이 나와 신상의 쇠와 진흙으로 된 발을 쳐서 부서뜨리고 타작마당의 겨처럼 날아가 버리게 만드는데 이 돌들이 태산을 이루는 것이 바로 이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뒤이어 이 꿈의 해석을 말합니다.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입니다라는 표현으로 느부갓네살의 폭넓은 통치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인데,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기 때문에 왕께서 왕들 중에 왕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로부터 온 것인가? 권력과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 또한 사람으로부터 온갖 모든 것들을 다스리도록 하였는데 왕은 금, 곧 그 금 머리니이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느부갓네살은 아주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금이 금과 같이 아주 고귀한 존재이면서 머리라고 했으니까 느부갓네살은 아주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느부갓네살의 나라 이후에 세계를 다스릴 세 개의 나라가 더 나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각각의 나라를 상징하는 놋과 철과 흙 같은 나라들이 세워질 것인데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워서 영원히 망하지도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도 가지 아니할 뿐더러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킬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본 이 손대지 아니한 돌, 이것이 바로 이 나라를 의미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은 자신의 해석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나이다. 다니엘서와 같이 이러한 계시로 되어 있는, 또한 요한계시록과 같이 이러한 묵시에는, 묵시로 기록된 거에는 두 가지 의미가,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앞으로 일어날 미래를 보여주면서 현실을 바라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보이지 않은 현실을 통해서 보이는 현실을 통찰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은밀한 것도 이러한 관점에서 해석할 때 참 의미가 보여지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꿈을 통해 알고자 했던 것은 자신의 나라와 자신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내 나라가 얼마나 오래 갈 것인가, 내가 얼마나 이 나라를 오랫동안 강력하게 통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느부갓네살의 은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지혜자들과 박수와 술객들을 양성하였고 대부분의 사람들의 관심사가 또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 또 내가 얼마나 부하게 살 것인가? 우리 아이가 얼마나 잘 될 것인가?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은밀한 것은 다니엘서를 넘어서 장래일을 내다보게 만듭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후일은, 후일에 될 일은 무엇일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묵시, 묵시라는 이 문학적 특징에 있는 이 렌즈로 본다면 앞으로 바벨론 이후에 새 나라가 더 세워졌다, 사라질 것인데 그 마지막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 가운데 임하였고 장차 모든 나라의 끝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세워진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은밀한이라는 말은 다니엘서에만 등장하는 말입니다. 비밀, 불가사의를 의미하는 말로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다루실 때 사용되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이해되어야 하는 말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목적이며 계시를 통해 이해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어요. 과연 이게 무엇일까? 이 돌이 무엇을 의미할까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영원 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나타나신 바 된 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신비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은밀한 것은 단순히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무엇인가가 아니라 태초전부터 계획하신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가운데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내심, 즉 성육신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의 구원이 확정되고 파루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게 하는 것이 성령이 말하는 신비요 은밀한 것, 그리고 장래에 우리에게 일어날 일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생전 처음 경험하는 성탄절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중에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성탄절이 어떤 날입니까? 미친 사람 보듯 할걸요? 그걸 왜 물어보냐고 할 겁니다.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지요. 다 압니다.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러나 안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두가 알지만 믿지는 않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안다고 믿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만 믿지 않고 몇몇 허락된 사람들, 바로 우리에게만 허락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고 있는 은밀한 것입니다. 이래서 이것은, 이것을 성경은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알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 믿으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기 때문에 아는 것이고 믿게 하셨기 때문에 일방적인 하나님의 선포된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구원이며 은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니엘서를 통해 말하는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은밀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따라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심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그 어떤 권세자들이 아무리 튼튼하게 세운 나라라 할지라도 진흙 위에 세운 것처럼 그 나라를 무너뜨릴 것이고 다시 세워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서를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절망적인 포로기를 지나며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임할 것이고 세상에 그 어떠한 권력이 아무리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올 것이니 참고 견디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부터 감추었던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침내 그의 백성들에게 드러내셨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은밀한 것이며 우리에게 일어날 일입니다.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 같은 바벨론 제국과 같은 현재의 고난도 그 끝이 있음을 오늘 다니엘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그 연한이 끝이 있고, 즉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고난의 원인들, 그 모든 것들에는 끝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을 뚫고 이 땅에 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하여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동안 분명히 힘들 겁니다. 고난이 올 겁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그 고난과 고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인하여 그것은 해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기 참 힘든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하시고 영원히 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따라서 명백하게 확정된 미래를 살아가는 구원받은 우리들은 무엇을 먹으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것 때문에 안달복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깊은 바닷속과 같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주어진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고대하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